<clears throat> 다음 봅시다. 자, 볼까? <clears throat> 자, y제곱은 마이너스 12 곱하기 x 빼기 1에 준선을 x는 k라고 할 때, 자, 준선 찾으래. 자, 그럼 얘가 어떤 애인지부터 봅시다. 자, 얘는 지금 이런 애네. Y제곱은 마이너스 12x를, 자, 요놈을 x축 방향으로, 자, 1만큼 평행 이동을 하네야. 자, 그러면 야, 우리 얘 다시 한번 봐봐. 얘 초점이 뭐 몇 컴마 몇이야? 마이너스 3,0이지. 그치? 자, 다시 여기 있는 얘는 초점이 마이너스 3,0. 그럼 이 녀석의 준선은 x는 3이죠? 그럼 내가 여기 있는 애를 x축 방향 다 1만큼 평행 이동하잖아. 그러면 얘를 평행 이동해갖고 y제곱 마이너스 12 곱하기 x 빼기 1이 되었다면, 그치? 자, 준선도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을 해야겠네. 그치? 4가 되겠지. 초점은 마이너스 2,0일 거고 꼭지점 1,0이겠죠. 자, 그래서 2번은 1번이죠.